돈도 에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무엇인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뒤쫓지 말아주세요. 쫓으면 도망갑니다. 가지고 싶은 것, 어떻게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많이 원해주세요. 하지만 쫓지 마세요. 쫓는다는 것은 집착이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그것을 생각하고 신경을 쓴다는 것은 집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집착하면 그것은 현실화되기 힘들어집니다. 집착은 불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손에 넣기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불안은 왜 일어나는가 하면 손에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부터 나옵니다. 반드시 손에 들어온다는 확신이 있으면 집착할 일이 없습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집착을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지요? 여러분의 경우에는 특히 돈이 그렇습니다. 돈을 쫓으면 돈은 도망칩니다. 돈을 원해주세요. 하지만 쫓지는 말아주세요. 돈에 집착하지 말아주세요. 매일매일 아, 돈이 있었으면 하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뭔가를 할 때마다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게 돈이 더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돈은 손에 넣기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돈을 항상 생각하면서 돈이 없다고 생각하고 돈에 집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스토킹을 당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분이 어떤가요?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에게서 멀어져야겠다고 생각하겠지요. 그것하고 똑같다고 생각해주세요. 사람하고 돈이 어떻게 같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돈도 에너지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내보내는 에너지는 돈이든 사람이든 똑같이 작용합니다. 집착의 에너지를 내보내면 멀어지고 싶은 것이 돈도 똑같다는 말입니다. 믿을 수 없는지요? 돈이 필요하다면 믿어주세요. 필요한 돈은 필요한 만큼 필요한 때에 손에 들어온다 라고 믿고 마음을 크게 먹어주세요. 그렇게 하면 필요한 때에 필요한 만큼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돈이 필요할 경우에는 무엇을 위해서 얼만큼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생각해주세요. 그것을 정하기만 한다면 타이밍에 맞추어 돈은 반드시 들어오게 됩니다. 대충 이만큼 필요한 것 같아 어쨌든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면 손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돈에 집착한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돈은 수단에 불과합니다. 돈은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무엇인가 원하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 혹은 그렇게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상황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돈 자체로는 무언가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시겠지요?
돈은 종이나 금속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돈을 쫓지 말아주세요. 이 목적을 위해서 이만큼 필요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렇게 하면 필요한 돈은 반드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돈을 원할 때는 목적도 없이 단지 돈을 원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돈이라는 종이 조각과 금속 덩어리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고 싶다고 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말아주세요. 목적을 쫓지 말아주세요. 목적을 쫓지 말고 목적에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생각해주세요. 이 두 가지는 똑같이 보입니다만 진동적으로는 천지 차이입니다. 목적을 쫓게 되면 실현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이 생깁니다. 불안이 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실현하게 만들겠다고 하는 집착이 생기게 됩니다. 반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 하고 생각하는 것에는 불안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목적에 가까워질 수 있어. 가까워지고 있어 라는 기분이 됩니다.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은 없습니다. 거기에는 가까워지고 있다는 기쁨이 존재합니다. 그 프로세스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적이 현실화되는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뒤쫓는 것이 아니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를 생각해 주세요. 맹목적으로 돈을 쫓기만 한다면 언제까지고 허무감만이 들게 될 것입니다. 쫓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된다고 확신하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즐겁게 하면 됩니다. 그것이 가장 들어오기 쉬운 방법인 것입니다. 말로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뉘앙스를 감각적으로 느껴주셨으면 합니다. 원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원하시기 바랍니다. 단, 그것에 집착하여 물고 늘어지지 말아주세요. 여러분께 사랑을 담아 전달드립니다.